안녕하세요. 주간 VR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VR 소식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소식은 체르노빌 VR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악의 사고 중 하나인 체르노빌 원자력 폭발 사고를 바탕으로 현장 사진과 각종 기록물 등을 통해 체르노빌 사건의 전말을 알아가고자 하는 VR 프로젝트입니다. 일반인들은 제대로 보지 못했던 체르노빌 곳곳을 VR 카메라로 담아내며 사고 당시의 참혹함을 그대로 보여줬는데요. 체르노빌 VR은 빠른 시일 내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를 통해 공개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하우스 데이팅 VR입니다. 하우스 데이팅 VR은 VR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국내 VR 개발사인 덕라이프에서 25일 스팀을 통해 출시했는데요. 적절한 대화를 통해 단발머리의 귀여운 여자친구 세연에게 키스를 받아내는 것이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그리고 키스를 성공할 때마다 키스 앨범에 기록되기 때문에 언제든 다시 열어보는 것도 가능한데요. 아쉽게도 HTC 바이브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당신에겐 상상 속의 동물이었던 여자친구를 하우스 데이팅을 통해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 소식은 언리얼 엔진 4.18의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언리얼 엔진이 4.18로 업데이트함에 따라 애플 ARKit 및 구글 AR 코어 공식 지원을 개시했습니다. 언리얼 엔진 4.17에서 다소 미흡했던 지원 기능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기존 툴의 개선과 새로운 라이팅 기능, 그리고 엔진 내 카메라와의 연동 지원을 개선하여 개발자들의 제작 환경 개선에 힘을 썼습니다. 특히 모바일 쪽에서는 이전 WWDC에서 선보였던 윙넛 AR의 데모에서 핵심의 기능이었던 iOS Desktop Forward Renderer 기능이 포함되었기 때문에 기존 AR에서는 볼 수 없었던 사실적인 퀄리티의 AR 컨텐츠 제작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 주간의 VR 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떠한 VR 소식들이 있을지 기대하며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